안녕하십니까. 오카리나 강사입니다. 9월 달에 개강하면 뵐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또 이렇게 뵙네요. 그래도 오카리나 불면서 더위가 조금 가시긴 했죠. 그래도 아직 많이 더운데 오카리나 불면서 시원한 <laughs> 막바지 여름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오카리나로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어르신들하고 함께 불러보려고 준비한 곡은 항구의 남자라는 <laughs> 곡입니다. <laughs> 항구의 남자. 이 곡이 트로트 막 경연대회 할 때 이렇게 조그만 꼬마 친구가 나와서 이 노래를 완전히 맛깔나게 구성지게 불러서 그때 저도 자세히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 맛을 살리기는, 오카리나로 그 맛을 살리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항구의 남자, 먼저 악보를 한번 볼게요. 악보 샵이 하나 있어요. 샵이 하나 있는데 멜로디에는 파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연주하시면 됩니다. 노래가 트로트 노래가 그렇듯이 악보대로 박자 맞춰서 이렇게 딱딱 부르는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노래를 많이 들어보시고 그 노래에 맞춰서 뭐 박자는 이제 악보는 조금씩 뭐 약간씩은 틀어줘도 괜찮거든요. 이런 곡들은. 그러니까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느낌을 좀 살려서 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노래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노래예요. 신나죠? <laughs> 신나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맛을 좀 살리는 게 이런 노래에는 끌어당기는 음, 또 당김음 이런 것들을 조금 사용하시면 노래의 맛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처음에 아까 샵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조표상으로는 반주에는 이제 샵이 들어가지만 멜로디 연주에는 없으니까 그냥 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줄부터 조금 볼게요. 5, 10, 11, 11마디까지 한번 보면 처음 시작할 때 정박으로 딱 시작해요. 그래서 점 이분음표죠. 그러니까 첫음이 길어요. 항구의 남차는, 남차는 이렇게 솔, 라솔, 라, 토라, 도라가 당김처럼 하시면 돼요. 솔, 라솔, 라, 토라, 솔, 라, 솔, 미, 레, 도. 여기가 엇박으로 가요. 솔, 라, 솔, 미, 레, 도 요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갈매기도 할 때 여기서 쉼표가 들어가죠. 항구의 남자는 둘, 셋, 넷, 읒 갈매기도, 읒 갈매기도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읒 도레미레도. 그런데 갈매가 쉼표로 시작해서 여기도 엇박으로 계속 나가거든요. 엇박으로 읒 갈매에 기도 오. <laughs> 리듬이 읒 갈매에 기도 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읒 갈매에 기도 오. <laughs> 쪼개면 그렇게 돼요. 그러면 그 이름 하면 읒 도레 미레도, 읒 도레 미레도. 사랑한다네도 쉼표로 시작해요. 읒 사랑하안다네 요렇게 이렇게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이렇게 해서 두 줄 5, 6, 7, 8, 9마디까지 이렇게 한번 반주 없이 한번 가볼까요? 천천히 준비. 하나, 둘, 셋, 넷. 소, 올.
엇박으로 가죠. 셋, 넷, 읒. 여기서 악보상으로는 사랑한다가 8분음표예요. 근데 여기는 조금 길게 해서 뒤에까지 밀으셔도 돼. 박자를. 갈매기도 사랑한다. 네, 이렇게 연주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이렇게 하면 길어요. 여기가 두 마디 가요. 네 하고 한 마디 정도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들어라 한 잔 술. 여기는 당김음 리듬이 계속 나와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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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그 다음 청춘을 담고는 쉼표로 읒, 레, 도, 라, 솔, 미, 솔. 레, 도, 라, 솔, 미, 솔. 셋, 넷. 그 다음 두 잔 술도 쉬고 읒, 라, 도, 읒, 랄라, 도, 라, 솔. 읒, 랄라, 도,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도. 요렇게 해서 여기도 계속 당김음으로 가고 조금씩 밀어서 가죠. 앞에 첫 박자가 쉼표로 계속 들어가요. 지금 들어라 한 잔 술 빼고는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까지가 다 쉼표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딱 둘, 셋, 넷, 읍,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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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읍, 빰, 빰 이런 식으로 쉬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 그러면 들어라 한 잔 술부터 의리를 담아까지 한번 해볼까요? 6, 7, 8, 9번 마디예요. 들어라 한 잔 술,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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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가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넷. 여기서 의리를 다, 암, 아 이렇게 가요. 다, 암, 아. 레, 도, 도 해서 레, 도는 이음줄로 두, 우, 그 다음 두, tonguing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묻지를 마라 17마디 도, 렐레, 렐레, 도, 렐레, 렐레. 악보는 요래요. 그런데 노래할 때 들어보면은 묻지를 마라 할 때 묻, 이 도인데 이 음정을 이렇게 끌어올려요. 그 다음 음정 레까지 묻지를 마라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묻지를 마라 이렇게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래서 오카리나로 요 느낌을 좀 살리려면 도에서 tonguing하지 말고 레까지 그냥 여러 이음줄처럼 도레까지 도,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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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악보상은 그래요. 그런데 연주할 때 도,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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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이런 식으로 악보 계이름을 읽으시는 거예요. 근데 계이름을 하나 레를 더 넣지 않아도 도에서 바로 레까지 소리를 떼고 손을 떼고 tonguing을 계속 하시면 묻짓을 길게 한 박자 반 하셔도 되고 한 박자하고 반 쉬셔도 되는데, 여기 할 때 처음에 도 잡았다가 바로 떼고 그 박자 동안 호흡은 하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하면 bending이라고 해요. 이렇게 끌어올린다, 이런 음정을 끌어올리는 걸 bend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교를 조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묻지를 마라. 그 다음 남자의 사연이면 솔, 라, 솔, 미, 레, 도. 그 다음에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랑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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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라, 솔, 라, 도, 레 요렇게. 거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묻지를 마라부터 17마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요렇게. 그 다음에 랑은 엄청 길어요. 마디가 두 개거든요. 그걸 다 이음줄로 그렸어요. 원래 가수들도 노래를 여기를 엄청 길게 거의 클라이막스라고 보시면 돼요. 클라이막스를 향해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길게 내려면 호흡이 중요하죠. 그러면 어디서 숨을 쉬시냐? 22마디 쉼표 있는 데서 얼른 숨을 쉬셔야 돼. 으, 첫사랑, 일랑 이렇게 돼. 으 할 때 으을 이렇게 하세요. 첫사랑 일랑 하고 배에 힘 주시고, 그래야 길게 그 음정 떨어뜨리지 않고 뽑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항구의 남자는 여기 가보면 미렐레 미레 도, 여기도 당김음으로 가죠. 엇박으로 가요. 미렐레 미레 도 요렇게 박자 정박으로 안 가고 엇박으로 가고 있어요. 항구의 남자는 미 레 미레 도 라 솔, 여기도 계속 엇박이에요. 그 다음 바다가 사랑이란다는 쉼표로 읒 바다가 사랑이 라 안다, 여기서 라 안 이음줄 뚜 우 하시면 되고, 읒 바다가 하고 숨 쉬시면 좋아요. 악보상으로는 끊어 있진 않아요. 근데 거기를 엇박으로 가시려면 바다가 사랑 조금 끊어서 가시는 게 그 느낌을 살리시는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읒 바다가 사랑이라 라, 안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볼까요? 항구의 남자는 부터 해볼까요? 22, 23, 24, 25마디. 항구의 남자는 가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둘, 셋, 넷. 두, 두, tonguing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33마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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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여기도 계속 엇박이야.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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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 둘, 셋, 넷, 레, 도, 도, 라, 솔, 미, 솔. 항구의 남자는, 가사는 이런데 멜로디는 레, 도, 도, 라, 솔, 미, 솔. 라, 솔, 두, 나, 암, 두, tonguing 하시고 읒, 바다가, 읒, 바다가, 바가 점사분음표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길게 가셔도 돼. 읒, 바다가, 고향, 이, 렐레, 미. 여기에서 두 박자 반. 미, 둘, 완, 레, 도, 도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거기만 해볼까요? 33마디, 33마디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셋, 넷. 여기도 마지막 라, 안다, 레, 도, 도 할 때 이음줄 두, 두 이음줄 tonguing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갔어요. 가면 간주를 듣고 맨 밑에 D.C 써 있어요. D.C. D.C가 뭐였죠? 다, 카포. 뜻은 처음으로, 맨 처음으로. 간주, 전주 이거를 그냥 제가 처음으로 돌렸어요. 그럼 이제 전주처럼 앞에 전주가 있었죠. 2절 시작하기 전에 간주 듣고 2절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냥 똑같은 거 두 번 반복 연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1절 가고 쉬었다가 또 2절 가고 이렇게 연주하시면 돼요. 그럼 1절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속도를 조금 낮춰서 조금만 천천히 해볼게요. 처음부터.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디 쉬고, 마디 쉬고. 이렇게 마지막 두 마디는 고향이 이라 안다는 박자 안 맞추셔도 돼요. 뒤에 후주도 나오고 간주도 나오니까 여기는 내 맘대로 하셔도 돼. 내 박자에 맞춰서 조금 더 느려지셔도 되고, 근데 그 대신 너무 빨리 나오면 안 되죠. 여기는 여유 있게 길게 가는 거니까 조금 느려도 된다. 반주보다 조금 늦게 나와도 되고 박자보다 조금 늦게 나와도 되니까 여기는 여유 있게, 훨씬 여유 있게 연주하시면 훨씬 듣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른 부분들은 악보를 보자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 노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많이 들어보시는 거예요. 노래를 많이. 이 노래를 부른 친구 이름이 홍잠언이에요. 홍잠언. 애기인데 <laughs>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귀엽게 생긴 애기인데, 원래 가수는 어른 가수죠. 박상철 가수가 부른 노래인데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임영웅 씨가 부른 버전도 있고 또 뭐 이찬원 씨가 부른 버전도 있고 하니까 버전들을 많이 들어보시고 내 멜로디로 내 리듬으로 조금 만들어서 귀에 익숙하게 만들어서 악보를 접하고 불어보시면 느낌을 살리기가 훨씬 수월하실 것 같아요. 제가 뭐 이제 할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지만 많이 들어보시고 연구도 해보시고, bending 끌어올리는 음이랑 다 많이 주셔도 돼요. 고양이, 고양이란다. 마지막 부분도 고양이 할 때 렐레미 악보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불 때는 렐렐레미 두 이렇게 레에서 미로 끌어올리셔도 훨씬 느낌을 살리실 수 있어요. 그러면 악보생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뚜 끌어올리시고 란다도 여기다 뭐 꾸밈음 같은 것도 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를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이번에는 이제 간주 듣고 2절 한번 연주해 볼까요? 간주 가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셋, 넷. 마디 쉬고 셋, 넷. 한마디 쉬고 하나, 둘, 셋, 넷. 마디 쉬고 요렇게.
리듬만 조금 익숙해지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는 곡이에요. 쉽게 갈 수 있고 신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직접 부는 거를 보면 제가 훨씬 맞춰드릴 수 있을 텐데, 일단은 어르신들 실력을 봐서는 노래를 좋아하시고 그래서 잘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음 부분 높은 미 하고 너무 높은 것도 아니고 너무 낮은 것도 아니어서 연습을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집에서 더워도 조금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해보셔서 익숙해지셔서 우리 만나면 신나게 같이 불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한 번 더 쭉 해보고 마치도록 할까요? 네. 처음부터 한번 쭉 해보고 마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셋, 넷. 마디 쉬고. 셋, 넷. 마디 쉬고. 마디 쉬고. 하나, 둘, 셋, 넷. 반주 듣고 한 번 더 하고 17마디 묻지를 마라. 거기 리듬 잘 살리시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셋, 넷. 마디 쉬고. 마디 쉬고. 마디 쉬고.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마치시면 돼요. 신나게 연주 많이 해보시고 <laughs> 더운 날씨에 더위를 좀 이겨내시기를 바랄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